지멘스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지멘스, 에너지 산업, 에너지 전환.
지멘스는 독일을 대표하는 다국적 기술 기업으로 산업 인프라, 교통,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제공하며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지멘스는 지멘스 에너지라는 독립 법인을 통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전력 생산부터 송배전, 그리고 전력 소비에 이르는 에너지 가치사슬 전반에 걸쳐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며 특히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에너지 시스템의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멘스 에너지는 지멘스의 에너지 사업 부문이 분사하여 설립된 독립법인입니다. 가스 및 풍력발전, 전력망 기술 등을 담당합니다. 지멘스 에너지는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ticker symbol은 ENR로 최근 1년간 320% 이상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AI 열풍과 전력 수요 급증, 그리고 에너지 전환 트렌드에 힘입어 전력망과 송배전 기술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지멘스의 역사.
지멘스는 과학자이자 발명가인 베르너 폰 지멘스와 기계공인 요한 게오르크 할스케가 베를린의 전신 관련 회사를 설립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설립 초기에는 전신망 구축 사업을 주로 진행했으며 이후 발전기, 전동기, 전기철도, 엘리베이터 등 다양한 전기 기술을 상용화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순간의 이익을 위해 미래를 팔지 않겠다는 베르너 폰 지멘스의 경영 철학은 R&D 투자에 집중하며 회사를 장기적으로 성장시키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지멘스는 오랜 역사 속에서 다양한 사업 부문을 거느렸으나 2000년대 이후에는 에너지, 산업 자동화, 헬스케어 중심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편했습니다. 현재 지멘스는 크게 디지털 인더스트리, 스마트 인프라, 모빌리티, 지멘스 헬시니어스의 네 가지 주요 사업 부문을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멘스의 핵심 기술.
지멘스는 디지털 전환을 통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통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를 통해 고객의 경쟁력, 효율성, 지속 가능성을 향상시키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트윈은 실제 물리적 자산과 동일하게 작동하는 가상의 디지털 복제품을 만드는 기술로 디지털 트윈을 통해 생산 공정을 시뮬레이션하고 분석하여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산업 자동화 및 디지털화 기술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통합하여 제조업체의 생산성, 유연성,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생산 라인을 효율적으로 제어하고 관리하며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여 생산 공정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데, 이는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기 위한 핵심 기술입니다. 가스 발전, 복합 화력 발전, 재생에너지 솔루션 등을 제공하며 전력망의 디지털화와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통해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과 효율적인 전력 관리를 지원합니다. 엣지 디바이스와 AI를 활용하여 방대한 데이터를 실행 가능하도록 변환하고 공장, 발전소, 교통 시스템 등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분석하여 중요한 패턴을 인식할 수 있는데, 이를 기반으로 예측 유지보수, 공정 최적화 등을 수행합니다. 산업용 메타버스 기술은 공장, 건물, 전력망 등 물리적 자산을 디지털 세계와 연결하여 가상 환경에서 협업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로, 이를 통해 복잡한 시스템을 가상 환경에서 시뮬레이션하고 여러 이해관계자가 원격으로 협업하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멘스는 이러한 기술들을 통합하여 지멘스 엑셀러레이터라는 개방형 디지털 비즈니스 플랫폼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고객들이 디지털 전환을 보다 쉽고 빠르게 가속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멘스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지멘스는 디지털 기술을 전력망에 접목하는 스마트 그리드 솔루션을 제공하여 전력 공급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있는데, 이는 전력망에 연결된 다양한 센서와 장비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력 사용량과 흐름을 모니터링하고 예측 제어를 통해 전력 효율을 최적화합니다. 재생에너지 통합 기술을 이용하여 풍력, 태양광 등 변동성이 큰 재생에너지원을 안정적으로 전력 시스템에 통합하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발전 시스템을 통해 재생에너지의 불안정성을 보완하고 전력 공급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멘스는 중앙 집중식 발전 방식에서 벗어나 태양광 패널과 같은 소규모 분산 전원을 활용하여 소비지 주변에서 직접 전력을 생산하고 공유하는 분산에너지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에너지 자급자족을 가능하게 하며 송전 손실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높입니다. 디지털 트윈과 AI 기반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해 에너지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낭비되는 에너지를 찾아내 최적의 운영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솔루션을 통해 지멘스는 전 세계적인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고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